안녕하세요. 독일 크란즐 고압세척기 국내 에이전시인 크린피아의 안경열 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개인적으로 크란즐 세척기 중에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모델입니다. 바로 그 이름도 럭셔리한 콰드로, 그 중에서도 단상 이백이십 볼트 전력을 사용하는 콰드로 칠백 티에스티 모델입니다. 참고로 현재 국내에 판매 중인 콰드로 시리즈는 지금 소개해드릴 칠백 모델 외에도 팔백, 구백, 천, 천이백 모델이 있는데 그중 칠백 티에스티를 제외한 나머지 모델들은 삼성전기를 사용하고요. 이들은 압력 및 토출량에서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이 제품이 특별한 이유는 현재 국내에서 판매 중인 단상 고압세척기 중에서 유일하게 오 점 오 마력의 모터가 장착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백이십 볼트의 일반 전기를 사용하면서도 높은 압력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이 정답이겠죠? 모델명에 티에스티라고 표기한 것은 토탈 스탑 기능과 고압 호스릴이 장착된 모델이라는 것입니다. 토탈 스탑 기능만 있고 고압 호스 드럼이 없는 모델은 티에스라고만 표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품의 전체적인 디자인을 살펴보면 마치 독일 전차를 보는 것처럼 단단하고 늠름하면서 안정적으로 보이시죠? 색상도 참 고급스럽습니다. 왜 독일 크란즐 고압 세척기를 고압 세척기계의 벤츠라 평가하는지 공감하게 됩니다. 먼저 이 제품의 특징 중 하나는 모델명에서 알 수 있듯이 네 개의 큰 휠이 장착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크란즐의 케이 이천 시리즈나 프로피 시리즈처럼 일반적인 단상 모델의 경우에는 주로 두 개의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네 개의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일단 이동할 때 더 편리하고 사용할 때도 더 안정적입니다. 휠 사이즈도 지름이 삼십 센티미터여서 불규칙한 노면에도 무리 없이 이동할 수 있고 본체로 전해지는 충격도 줄여줄 수 있습니다. 네 개의 휠로 운용되다 보니 경사가 있는 바닥에 세워놓으면 세척기가 굴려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한쪽 휠에 이렇게 브레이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단 스틸 프레임 위에 모터와 펌프가 올려져 있고 이를 플라스틱 기판이 보호하고 있고 위쪽으로 길게 손잡이가 연결되어 있고 여기에 고압 호스 릴, 릴형 손잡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기판 커버를 제외한 플라스틱 바디 모두는 중공 성형 방식, 즉 내부가 비어있는 상태로 제작되어서 가벼우면서도 매우 튼튼합니다. 또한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된 핸들바가 적용되어 있어서 이동 시 안정감과 편안함을 줍니다.
다음으로 이 제품의 스펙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냉수형 단상 세척기고요. 최고 압력 이백 바, 상용 압력 삼십에서 백칠십 바, 토출량 분당 십삼 점 오 리터입니다. 여기서 최고 압력은 별로 의미가 없고요. 일반적으로 상용 압력의 범위 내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앞에서 잠시 언급한 바와 같이 이 제품은 토탈 스탑 기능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토탈 스탑이란 건의 방아쇠, 방아쇠를 놓았을 때 모터가 멈추면서 세척기의 작동이 중단되는 기능입니다. 근데 이 제품의 경우에는 토탈 스탑 기능과 함께 auto delay라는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서 건의 방아쇠를 놓았을 때 모터가 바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약 삼십 초 정도 기다렸다가 모터가 멈추게 됩니다. 이 기능이 있는 이유는 고압 세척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습관적으로 건을 당겼다 놓았다 하는 동작을 반복하는데요. 이 경우에 모터에 지속적으로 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모터의 수명이 짧아지고 결과적으로 세척기의 수명을 단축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고급 모델의 경우에 순간적으로 모터에 걸리는 부하를 줄여주기 위해서 auto delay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건의 방아쇠를 놓고 약 이십 분이 경과하면, 즉 고압 세척기를 사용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전원 공급이 차단되고 다시 사용하기 위해서는 전원 버튼을 다시 눌러줘야만 작동이 됩니다. 다음으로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펌프이고 바디 안쪽으로 직렬로 길게 모터가 연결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크란즐 세척기 특징이 일반적인 크랭크축 방식이 아니라 디스크 방식 펌프를 사용했다는 점인데요. 이 때문에 동급 모델 대비 에너지 효율은 높을 뿐만 아니라 토출 압력도 높고 유량도 많습니다. 또한 연속 사용 시 펌프 내부에 발생되는 열을 식히기 위해서 열 전달이 잘 되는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의 plunger를 사용했고요. 그 위에 마찰에 강한 세라믹을 코팅해서 내마모성을 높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펌프 내부의 마찰과 온도 상승을 줄이기 위해서 윤활성이 뛰어난 테프론 그라파이트 백업 링을 장착하여 상당한 시간 동안 펌프 내부에 물이 공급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구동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고압 패킹들 사이의 물 쿠션이 펌프 손상의 원인이 되는 공기의 흡입을 막아 이를 방지해줍니다.
안쪽의 모터는 아이피 오십오 등급을 사용하여 타사 제품에 비해 제품 안정성 및 사용자의 안전보호를 강화했고 천칠백오십 알피엠으로 회전하기 때문에 삼천사백 알피엠으로 구동되는 타사 세척기에 비해 소음이 적고 수명이 긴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황동으로 된 펌프의 헤드 부분이고요. 위쪽으로 오일 게이지가 달려 있습니다. 왼쪽에 압력을 조절할 수 있는 압력 조절 밸브가 있고요. 반대쪽에 피알 스위치가 달려 있는데 이 부분이 바로 total stop과 auto delay 기능을 담당하는 곳입니다. 보시면 위아래로 각 세 개씩의 캡 볼트가 있는데요. 아래가 저압부이고 이 위에가 고압부입니다. 이 안에는 각각 오링과 체크 밸브가 들어 있습니다. 펌프를 통해 고압으로 만들어진 물이 고압 호스로 연결되는 출수구 라인입니다. 이 빨간색 뚜껑은 오일 게이지입니다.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오픈이 되는데요. 뚜껑에 연결되어 있는 게이지를 통해서 오일의 양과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일 색이 검다면 오래 사용한 거니까 교환해 주어야 하고요. 만일 오일색이 희게 변했다면 오일룸 안으로 물이 새어 들어간 것이므로 이때는 세라믹, 패킹, 피스톤 로드를 점검해서 이상이 있으면 교환한 후 오일을 채워줘야 합니다. 오일의 종류는 디젤용 오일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용량은 약 일 점 일 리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다음으로 아래 이 밸브는 케미컬 밸브인데요. 세제를 사용해서 고압 세척을 해야 할 경우에 세제를 물에 희석시킨 다음 이 통에 이 호스, 하얀색 호스를 담가 놓으시고 아래쪽 밸브를 오른쪽으로 돌리시면 고압수 분사 시에 세제가 함께 분사되는 구조입니다. 사용 후에는 반드시 이 밸브를 왼쪽으로 돌려서 닫아주셔야 합니다. 가끔 전화로 세척기 압력이 안 나와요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확인해 보면 이 케미컬 밸브를 열어놔서 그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반드시 사용 후에는 이 밸브를 잠가 놓으셔야 한다는 점 주의해 주세요. 뒤에 보이시는 이 부분은 물탱크입니다. 물이 펌프로 바로 공급되는 것이 아니라 일단 이 탱크 안에 물이 저장되었다가 펌프로 빨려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물이 펌프로 바로 공급되는 경우 물에 공기가 섞여서 펌프로 들어갈 수 있고 그 경우 펌프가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물탱크에서 물을 빨아들이는 방식이 더욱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물탱크를 통해 물이 빨려 들어가는 경우에 특별히 개조를 하지 않으면 작업을 할 수 없다는 점이 단점이겠습니다. 물탱크 내부를 보시면 소위 웃기라고 부르는 볼탑이 달려 있습니다. 화장실의 변기를 생각해 보시면 그 기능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물이 아래로부터 차오르다가 일정 부분 차오르면 이 볼탑을 위로 밀어 올리면서 물 공급이 중단되는 그런 구조죠. 펌프로 물이 빨려 들어가면 볼탑이 내려가면서 다시 탱크 내부로 물이 공급되는 방식입니다. 이 부분은 호스 드럼에 고압 호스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장착된 고압 호스는 이십 미터고요. 필요에 따라 최장 백 미터까지는 연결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이 릴 손잡이인데요. 이렇게 잡아당기면 펴지고 접을 때는 이렇게 손잡이를 당겨서 접어야 합니다. 그냥은 안 접혀요. 고압 호스가 풀리지 않게 릴을 고정하려면 여기에 있는 빨간색 잠금 장치를 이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돌리면 잠기고 반대로 돌리면 풀리게 되는 구조입니다. 기판의 커버 위쪽에 전원 버튼이 있고요. 호스 드럼 옆으로 전원선이 감겨 있습니다. 전원선의 길이는 칠 점 오 미터입니다. 가끔 현장 여건상 리드선을 사용해서 전기를 공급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원칙적으로 권장하지 않습니다. 선이 얇은 리드선을 사용하는 경우에 전력이 딸려서 차단기가 떨어지거나 원활하게 전기가 공급되지 못해서 세척기가 작동하지 않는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어쩔 수 없이 리드선을 사용해야 할 경우라면 반드시 굵은 리드선을 사용하시고 될 수 있으면 콘센트에 바로 연결해 사용하세요. 이 제품에는 엠 이천 건의 분산 노즐, 터브 노즐이 제공되고요. 사이즈는 모두 공사 노즐입니다. 지금까지 독일 명품 고압 세척기 콰드로 칠백 티에스티 모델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제 자리를 옮겨 실제 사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하고 물이 공급이 되어 있으면 여기 보시는 전원 버튼, 전원 버튼을 누르시고 모터가 돌겠죠. 이상으로 콰드로 칠백 티에스티 모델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